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제가 신기술을 <laughs> 가지고 왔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영상 창작자 에세키입니다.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새해 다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연휴 동안 에세이 필름 올린다고 해놓고 에세이만 쓰고 안 올렸죠? <laughs> 하지만 제가 쉰 거는 아니랍니다. 쉰 건 아니고요. <laughs> 열심히 했는데 쉽지 않네요. 저는 연휴를 어떻게 보냈냐면요. 시나리오를 완고했습니다. 그리고 스토리보드를 이미지로 이제 다 만들었어요. 보실래요? <laughs> 다 했어. 오늘 그래서 다 보내드렸거든요. 다 보내드렸고 아마 확인하고 계실 것 같고 스태프분들이 시나리오 완고 보여요? <laughs> 사고 만에 완고 기획의도 로그라인. <laughs> 휴. 하. 아무튼 그렇고요. 시나리오 다 했고 완고하고 봤거든요. 다시 또 한번 봤어요. 보내기 전에. 근데 더 이상 고칠 게 없다. 더 이상 고칠 게 없다. 만족스럽다. 만족스럽다. 잘했다. 잘했다. 장하다. <laughs> 이런 느낌이에요. 완벽하지는 않겠죠. 완벽하진 않겠죠. 완벽하진 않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제가 바라보는 세계에서 제일 잘 나온 글인 것 같고요. 되게 잘 완성하고 싶어요. 그래서 스토리보드도 열심히 짰는데요. 근데 내용이 조금 많아서 내용 조금 다 찍을 수 있을까? 이거 하나 볼까요? <laughs> 뭐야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어제 이제 스토리보드 작가님이랑 만나가지고 그림 그리고 그래요. 그랬어요. 근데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찾아요. 찾아서 그거를 바탕으로 더 추가로 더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스토리보드 짜는 거를 엄청 좋아합니다. 엄청 저렇게 뭔가 이미지 찾고 이미지 넣고 구상하는 거를 진짜 좋아하는 편이고, 이 스토리보드 하고 있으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른다고 해야 되나? 하루 종일이에요. 하루 종일 계속 찾고 이미지 뭐 있나 보고, 그래도 너무 재밌고 즐겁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이미지 찾고 그런 게 시간이 많이 걸리기는 하는데 생각도 못한 앵글에서 찍은 것들을 볼 때도 있거든요. 제가 생각하는 이미지만 찾는 게 아니고, 그러면은 되게 많이 만들면서 많이 배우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미지 찾는 거를 좋아하고요. 그리고 보면서는 또, 아, 영화 마치고 나서 영화를 좀 많이 보고 싶다. 재밌고 좋은 영화들이 많네. 이런 느낌이고요. 그래서 진짜 진짜 재밌는 이미지들이 많은데 진짜 복잡한 이미지들도 있고. <laughs> 너무 하찮아 내 그림. <laughs> 그래요. 그렇습니다. 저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고요. <laughs> 네. 그리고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이런 이런 거 했다. 그리고 스토리보드가 다음 주 월요일에, 아, 화요일에 나온다 했나? 그때쯤 나오는데 그림이 나오면은 텀블벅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. 네. 그래서 빨리 그림이 작가님이 요번 주말에 작업을 하신다고 하니까 양이 꽤 돼가지고 한번 해봐야죠. 그리고 컷들이 많아서 촬영 감독님이랑 이거 다 찍을 수 있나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그래요. 스토리보드도 제가 줄일 수 있는 거는 다 줄여놨어요. 더 이상 줄여도 되기는 하는데 그러면 조금 우리가 아쉬울 수 있다. 되게 영화적인 표현들이 재밌는 게 많으니까 찍을 수 있는 건 찍어봤으면 좋겠다 인 것 같고요. 이게 세트장 촬영이 하루만 더 해도 진짜 좋을 텐데 하루만 더 해도 다 찍을 수 있거든요. 근데 그 하루를 더 하면은 <laughs> 하루를 더, 내가 몇 달을 일해야 돼. 그 돈을 모으기 위해서. <laughs> 이번 영화만 찍을 건 아니니까. <laughs> 이번 영화에서 나의 가능성을 보여주는데 집중을 하자. 그래. 하지만 완성도도 잘 나올 겁니다. 완성도가 그렇게 떨어지는 작업을 제가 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저는 저를 믿고, 미래의 저를 믿고 가겠습니다. 갈 거예요. 가보자! <laughs> 명절에 이러고 지냈습니다. 집도 안 내려갔고 <laughs> 그래도 되게 즐거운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되게 요새는 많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행복하고 작업으로 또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, 사람들 만나서도 되게 재밌는 즐거운 작업 얘기를 하니까 많이 좋고, 그리고 명절 때 연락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연락을 아무도 안 드렸죠. 자기 작업한다고? <laughs> 지 작업한다고? 연락 받기만 했죠. 그래서 지금 이제 요거 문서 다 드리고, 저희 다 전체 톡방이 20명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진짜 많다. 문서 드리면서 인사드리고, 명절 때 연락 못한 분들한테 연락드리고, 그리고 이따가 저녁 밤에 머리 깎고 <laughs> 그럴 예정입니다. 그럴 예정이고요. 오늘은 운동도 하러 갈 거고, 이따 밤에 촬영 감독님이랑 전화도 할 거고. 아, 미치겠어. 너무 바빠. <laughs> 너무 바빠. 제가 제 작업만 있는 게 아니고 다음 주에 저희 클래스에 있는 제 작품의 조감독님, 그리고 제가 촬영 감독으로 하는 연출 감독님 거 작업도 들어가서 그게 막 무용도 찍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준비하고 해야 돼요. 그래서 삼각대가 조금 달라졌는데 느끼셨나요? 삼각대도 새로 샀고 이게 원터치로 이렇게 퓨룩퓨룩 올라가는 거 있거든요. 그런 <laughs> 비싼 좋은 삼각대를 샀습니다. 옛날에 쓰던 삼각대를 한 제가 8년인가 써가지고 바꿀 때가 됐어요. 얘가 더 왔다 갔다 하기도 좋고, 근데 좀 무겁죠 얘가. <laughs> 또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하면, 저는 연휴 때 작업하면서 음악을 좀 많이 들었는데요. 제가 연휴 때 듣고 여러분과 같이 얘기를 하면 좋겠다라는 음악은 요렇게인데 보이시나요?
박효신의 야생화 같은 경우엔 제가 한 14년도 콘서트였나? 네, 군대 휴가를 가서 친구가 박효신 진짜 좋아해서 걔가 콘서트 표를 예매해줘서 대구에서 갔었는데 그때 야생화를 들었는데 너무 좋았는데 그때는 가창적으로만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연휴 때 이렇게 들으니까 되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시간이 많이 지나서 들으니까 또 그때 학생 때 풍파를 겪어봤자 얼마나 겪었겠어요. <laughs> 이 30대가 지나서 조금 들으니까 이 노래가 되게 다르게 와닿았었고요. 되게 아름답다라는 느낌을 좀 가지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. 이 음악 자체가. 그리고 같은 의미로 아이유의 이름에게도, 이름에게 이 노래는 되게 다양하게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어떤 누구를 추모하는 가사로 받아들이시는 분도 있고, 근데 저는 무명이라고 하죠. 무명 창작자, 무명 가수, 무명 배우, 무명 감독. 그러니까 그게 이름이, 이 노래 가사들이 되게 그 무명의 상태의 사람에게 위로를 주는 것 같더라고요. 무명의 상태에서 가지고 있는 꿈이나 열망이나 그런 거에 너의 이름을 잊지 않을게. 가사를 한번 볼까요? 제 영상 중에서도 그런 표현을 쓰긴 했는데 되게 어두운 곳에서 먼 빛을 바라보면서 걷는 느낌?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고 어찌 보면은 무명의 기간을 저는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나의 어떤 특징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산업에서 젊고 책임감 있고 열심히 일하는 감독, 그냥 일 그 기간 안에 그 정도의 퀄리티를 뽑아줄 수 있는 사람, 다른 사람으로 대체되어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작업, 근데 굳이 내가 아니어도 해야 할 수 있는 그런 작업. 저는 저를 무명 감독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잖아요. <laughs> 그렇잖아요. <laughs> 유명해지고 싶다 이런 게 아니고 매번 내가 어떤 작업을 한다고 설득하고 소개하고 하지 않고 뭔가 나랑 나의 작업물이 나랑 잘 맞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꾸준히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되면 좋겠다. <laughs> 그런, 뭐라 해야 되지? 그래서 제가 이름에게 요 노래를 좋아하는데요. 뭔가 무명 감독인 제가 저의 이름에게 그렇게 좀 되게 이 밤이 짙고 길지만은 이 새벽이 끝나는 곳까지 같이 가자 이런 가사가 너무 되게 따뜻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되게 따뜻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이 노래를 들으면서도 되게 힘이 많이 됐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효 노래도 그런 의미로 되게 좋아하고요. 뭔가 연약한 사람들에 대한 위로가 녹아 있어서 조금 따뜻한 마음 같은 게 좋다. 나의 작업도 저렇게 좀 따뜻한 시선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연휴 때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뭔가 이게 그래. 그래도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은 되게 이름을 갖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자신의 이름을 가지면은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그런 비용, 그런 거를 맞춰가는 것들이 많이 줄어들게 되고, 그러니까 어떤 감독님은 어떤 작업을 하셔 하면은 그런 작업으로 계속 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세상에 나를 계속 맞추려고 하다 보면은 잘 맞으면 상관이 없는데, 근데 되게 이상한 부분들은 설득을 할 때마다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. 그러니까 내 이상한 부분을 팔려고 발버둥을 치지만은 팔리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은 거죠. 그 무명의 서름이라고 하나 보다. <laughs> 무명의 서름에 대해서 되게 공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세상에게 호명 당해 주기를 기다리는 사람으로서. 네. 이것도 나중에 영화로 써야겠네요. 제가 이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감정이 강하게 가지고 있는지 몰랐어요. 네.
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씩 저의 색깔을 만들어주게 하는 작업들, 제 작업을 보고 함께 해준 작업들 너무 좋아하고요. 그래서 로이킴, 스텔라장, 첸 다 저는 너무 좋아하는 작업들이고, 네. 그래서 좋은 작업들을 계속 해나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 가사가 되게 이 짙은 밤을 지나서 새벽이 끝나는 곳까지 가자 이런 게 밤에 작업을 할 때가 진짜 많거든요. 밤에 혼자 작업을 할 때가 진짜 많은데 끝날지 않을 것 같은 무명 기간들이 어떤 형식으로든 빛을 만나서 위안을 얻었으면 좋겠다, 요렇게 저는 좀 해석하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감정이 강하게 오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되게 좋은 노래다. 좋은 노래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저의 일정은 요번 주 일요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촬영 감독으로 이제 영화를 하나 찍고요. 그리고 제 영화는 다다음 주 월요일, 화요일 이제 촬영을 하고요. 다음 주 목요일에도 강원도로 촬영 한번 가고요. 그렇습니다. 이제 2주 남았네요. 2주 정도. 영화가 끝나면은 되게 편집해야지 뭐. <laughs> 그리고 끝으로 이것도 적었어요. 내가 행복해야 주변도 행복해진다. 조금 더 행복이 일시적인 기분 상태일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더 삶을 풍족하게 만드는데 제가 노력해야 주변에게 그런 풍족함을 나눠줄 수도 있고 유튜브도 자주 찍을 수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좋겠다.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은 연휴 잘 보내셨나요? <laughs> 연휴 다들 놀았어? <laughs> 부럽. 저도 좀 놀았어요. 저도 좀 쉬고 잘 보냈고, 네, 그렇습니다. 다들 요번 한 주도 잘 보내시고요. 유튜브 영상은 틈틈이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일단 올게요. <laughs> 그래서 영화 촬영할 때는 뭐 기다리시는 분은 없겠죠? <laughs> 그렇게 기다리겠어? 그냥 뭐 올라오면은 보고 그런 거 아니에요? 하여튼 뭐 그렇고요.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. 이렇게 아! 맞아! 우리 500명 됐어요. 그거 아세요? <laughs> 우리 500명 됐어요. 500명 감사 영상 또 해야 되는데 사실 500명이나 이렇게 보는 게 진짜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도 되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게 재밌을 거예요. 이런 과정과 함께 완성된 작품을 보실 기회가 있으면은 그 경험 자체가 되게 특이할 거예요. 네. 저는 그걸 생각하고 유튜브를 시작했어요. 이런 제작기로 창작자랑 가까워지는 게 작품에 대한 경험을 가지는 거에서 특이한 지점이 있을 수 있다. 그리고 이거는 동시대에 할 수 있는 영역이다. 나는 이거를 해야 된다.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거든요. 이것도 다 저의 작품의 부분인 거죠. 네. 인 거죠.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천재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몰라. 잘 모르고요. 근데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잘 해볼게요. 오늘 유튜브를 찍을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하네요. 여러분들과 얘기를 하고 뭔가 올리고 그리고 제 마음속에 있던 말들을 다른 사람과 같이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재밌었어요. <laughs> 아, 너무 많이 찍었어 오늘. <laughs> 이거 편집 언제 해? 이번 한 주 잘 보내시고요. 네, 항상 감사합니다. Good morning, good afternoon, good night. 감사합니다.